으, 뭐, 뭐, 뭔? 후후후, 난 하이퍼차지가 가능한 안젤로다. 뭐, 뭐, 무슨 하이퍼차지잖아. 야, 티, 으, 바, 방어력이 너무 강해. 하이퍼차지를 한 나에게는 모든 상태가 만렙이 되었다. 그렇다면 방어력도 만렙인 것이지. 크, 야, 팅팅팅팅. 내가 공격할 차례인가? 피 빨아먹기 쫙! 으악! 으, 나 너무 강해. 뭐, 으, 더 이상 못 공격하겠어. 으흐흐, 잘 가라. 모기 폭탄. 흐, 해치웠나? 고맙다. 뭐, 뭐, 뭔? 난 해치웠다라는 말을 하면 무조건 살아나지 난. 간다, 모기 폭. 우와! 어. 도, 도와주고 싶어서 도와준 건 아니고 그냥 갈게. 뭐, 뭐지? 앞으로 절, 보석의 절대군주 리코에겐 어떤 일이 벌어질까? 다음화에 계속.